도영 드라마 봤어? 도, 도영 형 드라마, 그러니까 멤버가 찍은 드라마는 조금 글쎄 아직, 그러니까 보기 살짝 힘들긴 하지만, 그러니까 제가 아, 알고 있는 멤버의 캐릭터가 있고 드라마의 그 캐릭터가 있으니까 그게 좀 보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음, 기회 있으면 봤어요. 근데 그 스카스카는 봤긴 했거든요. 아, 그거부터 봐버려가지고 못 보겠더라고요. 미안해요, 도영이 형. <laughs> 아, 그거 얘기해 드렸었나요? 옛날에 이공이공 활동할 때, 어, 천만 하트 감사드립니다. 축하 축하. 이공이공 활동할 때 우리가 무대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중간에 쉰 타이밍이었고 멤버는 다 무대 위에 앉아 있었어요. 근데 제 옆에 재현 형이 있거든요. 근데 아, 뭐였지? 어, 그래서 제가 장난으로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그때 아마 드라마 아직 다 찍지 못했을 거예요. 찍는 도중이었고 드라마가 안 나왔었어요. 근데 제가 형 드라마 재밌게 잘 봤어요 라고 <laughs> 했더니 재현 형이 나- 저한테 어, 나도 너 라디오 아직도 잘 듣고 있다고. 왜냐면 라디오 끝났었거든요. 근데 그게 그 당시에 너무 웃겼는데, 그래서 막 제가 어, 그때 막 제가 보낸 뭐 커피차 <laughs> 보셨나고 하니까 커피차 아직 안 왔던데라 이러면서 그냥 아무튼 되게 재밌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그런가 봐. 아, 아직 그 원두를 시- 아무튼 너무 <laughs> 멀리 가긴 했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되게 재미, 재밌었어요. 우리 런쥔아 우정반지 얘기해줘. 우정반지인데 <clears throat> 어, 제가 한 번도 얘기를 안 했구나. 할 텐데 컨텐츠에서 제가 막 얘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하긴 한데 그 어쨌든 이제 나올 테니까. 우정 반지를 왜 갑자기 맞추고 싶어 했던 거죠? 그러니까 아마 제가 이렇게 막 영화나 사진을 봤을 때 반지 낀 게 되게 예뻐 보였었어요. 그래서 어, 반지가 예쁘구나 했는데 옛날에 우리 그 드림의 우정 팔찌를 만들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음, 막 다 안 차게 되더라고요, 멤버들도. 그러다가 그러다가 그 후로 아 그냥 이참에 아 우정 반지를 해, 해버리자 해가지고 제가 사진을 막 찾았어요. 근데 이거는 좀 특이하게 생긴 편이잖아요. 근데 이게 좀 한 줄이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웨딩 반지였던 거예요. <laughs> 제가 어 애들아 이거 어때 하고 올렸더니 애들이 아 이거 웨, 웨딩 반지 아니냐고. 그래서 아 근데 상관이 있나? 그냥, 그냥 괜찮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 했는데 결국에는 얘로 해가지고 다 같이 맞추러 갔어요. 따로따로 갔어요. 심지어 한 번에 가면은 아, 한 번에는 그러니까 얘기하자마자 간 애도 있었고 제일 늦게 간 애도 있었고 그게 아마 나였나? <laughs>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아 난 제노랑 같이 갔었어요. 가가지고 맞추고 자고 그랬었던 거예요. 사실 우정 반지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우리의 우정인 거죠. 근데 얘는 이제 애들은 이제 다 안 빼더라고 안 빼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 물론 뭐 사정상 빼야 되는 일은 있겠지만 근데 촬영할 때 뭐 우리 컨텐츠 촬영할 때 얘부터 확인해요. 그러니까 입장권 <laughs> 없으면은 나가세요 이걸. 여기 회의, 회의 있나요? 어, 네, 네, 알겠습니다. 어떡해요. 너무 뻘쭘해요. 아, 어떡해. 너무 뻘쭘한데. <laughs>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브이앱 하는 건 괜찮은데 이거를 <laughs> 이렇게 차려놓고 브이앱을 하다니 아 뻘쭘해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바이바이.